文哲哥哥，我们来接你了呀！
뭔 말인지 알지?
帅，好帅，文哲哥哥超级无敌帅！
超级无敌帅，哇塞，文泽哥腹肌又八块。
哇塞哇塞，文哲哥哥是个高富帅。
好带赛呀，他最帅。
拜拜，下车喽。
2시간 만에 왔는데 졸린 건 매한가지예요. 란 공구리.
중국에서는 천생연분이 유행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우캉맨션에 왔습니다. 돈 주고 사진 찍는 모자.
아니, 30위안을 주면은 전문 그 포토그래퍼가 사진을 찍어줍니다.
1차 select 이후에 무한 보정.
연규 팔 완전 개 얇아지고.
그래, 여기에 중국 에디션이 있답니다. 짜라랑.
얼마로?
부메랑 찍어 부메랑.
저희는 식당에 왔어요. 겉에는 이런 거고 먹어볼게요.
진짜 우리가 생각하는 게 반대구나. 겉은 부드럽고.
먹어야 돼요, 그럼.
오, 이거 이게 맞아요.
어우.
뭐 안 통해.
이거 다 새우야.
약간 꽃게라면 맛인데.
오, 꽃게라면?
아,
저 먹어.
본인은 세계 제일 어려워.
지금 만두 폭파 중이거든요.
이것도 맛있겠다.
지금 거의 한국에서 만두 못 먹어본 애들 많이 먹고 있어요 지금.
근데 원래 간장 소스가 없나? 야경 보려고 왕왕 유람선 탔어요. 졸리네요. 5분 남았습니다.
아니면 여기 또 타서 먹어.
건강하지 않은 중국인들이 먹는 중국 음식이라서 좋아.
건강한 음식 같은데?
건강하다 이게?
건강하다 생각하지 않을까?
한 그릇에 거의 다 4,000원, 거의 4,000원짜리.
한국에서 음료수만 3,000원.
<laughs> 진짜로 너 팩 안 해봤어?
아니, 저 이런 거 처음 해봐요.
진짜로?
왜 해? 개미야?
아니, 저 코가 나온 게 진짜 레전드야. <laughs>
2일차 조식 먹으러 왔고요. 야, 조식 로봇이 만들어주는 거야. 그랬어. 현란한 움직임. 역시 아침 운동이죠. 토할 것 같아. 배를 2시간 타야 돼서 간식을 좀 찾고 있는데 간식으로는 좀 헤비하지 않나요? 아니면 육포를 먹을까? 와, 이쁘다. 연예인들 확실히 이쁘네. 이쁘네. 이뻐. 너무 덥고요. 벌써 지금 땀 한 바가지. 반다나를 챙겨왔어야 되는데. 덥다. 뭐야, 우리 옷 오늘? 다 맞춘 거야, 오늘? 춤춰주세요.
카니발이다, 카니발.
Welcome to Carnival. 문이 열리면
빠바.
형 찍어달래.
다음 중 마테를 찾아보세요. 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 사람은 엄청 많지만 왜 이렇게 다 속옷해? 이것은 중국 성관입니다. 비가 오고 있습니다.
아니 이게 보니까 뭐 Return the beef 써 있는 게
뭐야? 저 다시 반품이야?
부품이 아니라 우리나라 그거 약간 육회를 6 times를 해놓은 것 같은데 번역이?
아, 중국 와서 처음 먹는 술입니다.
그럼 이 정도면 되겠는데?
칭따오.
다.
다 맛있어서 틀려더라고.
근데 막 굳이 찾아서 먹을 맛은 아니야.
제페.
약간 그게 가산점인 것 같아.
어, 맞아. 그건 맞아.
아무데나 들어갔는데
근데 이제 맛이 없지도 않아.
근데 나는 이 계란이랑 이것만 먹으려면 <clears throat> 올 것 같기도 해.
이거는 그냥 용산하우스 오면 했을게요.
아무데나 들어가서 먹었는데 엄청 맛있는.
<laughs>
진짜.
흔들린다. 이쁜 영상 찍으려고 했는데 그냥 추어탕.
아니면 구구 싸. 99년생이니까. 오.
오. 우와. 진짜 쏘네 그거를. 이쪽은 이제 야경 보는 데인데 이렇게 다리에도 이렇게 조금씩 들어오는 게 좀 관리가 잘 돼 있어요. 아, 저 탑이구나. 와, 진짜 영상이 안 담겨. 개 이쁜데?
就好，夜景就好了呀。
약간 토토로 재질이네요. 이쁘다. 하나, 둘, 셋.
가자.
예. 저희는 폭우로 인해 지하철을 타러 가고 있습니다.
이게 뭐니?
<laughs> 혹시 외국에서 지하철 타본 적 있나요?
외국이 처음이라니까.
아, 맞나요?
저 같은 경우는 또 일본에서 한번 타본 적 있죠.
그래서요? 일본에서 지하철 안 타본 사람 있을까요?
물어보셨잖아요. 타본 적
<laughs> 지하철 소개합니다.
있죠. 조금 기대가 됩니다.
따라따라딴. 일단 모두
생각보다 커요. 약간 광명역 느낌?
과연 한국어 번역이 있을 것인가?
없어, 그런 거. 이거 뭔데?
3위안.
3위안이네요.
알았어, 빨리 해.
600원. 600원.
4명, QR코드 payment. 아니. 4년 더 앞서 있대요.
근데 진짜 공감합니다. 저는 많이 느껴요.
네, 너무 진짜
저는.
그냥 좀 무서울 수준이야. 이제 중국한테 무조건 따라잡혀. 우리 그냥 개처발렸어.
인식도 빠르고.
진짜 중국 와서 많은 걸 느껴요.
네. 저희 이런 식으로 얼떨결에 하루 일정이 마무리되는데 어떠신가요? 이런 지하철 여행도 괜찮지 않나요?
여기가 더 여기가 더 예식있어.
꼭 이렇게 찍고 있는데 말 돌리는 거 어떻게 생각해?
아, 근데
진짜 뒤지고 싶나 너 같은 거. 진심 펀치. 언젠간 죽인다. 죽일 거야. 빨리 일어나. 내가 지금 자는 걸로 보이니?
뭐해? 왜 그러고 있어?
일본에서 유명한 롤케이크.
이게 근데 진짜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비싸겠지.
진짜 라이센스를 취득한 거겠죠?
근데 비싸겠지.
되게 영국 느낌이 많이 나요. 양식이 좀 많이 섞여 있습니다. 제가 뭘 잘 아는 건 아니지만 되게 저희가 갈 식당은 할머니 식당 바로 들어갈게요. 할머니 식당에 왔는데 뭘 더 많이 받았네요 또.
칭따오인데 드래프트 버전이에요. 생맥 칭따오. 이게 3개로 나와야 되거든요.
마침 저희는 오늘 고흐 미술전을 진행을 한답니다. 파리미술관이랑 협업을 해가지고 지금 걸려있는 작품들이 다 진품이랍니다. 붓터치가 부드러워. 또자 닮았네. 이삭 찍는 여인 찐이랍니다. 아니, 그걸 찍으시면 되겠냐고요. 완전 어쩌고야.
끄르크 있음.
우리 방도 이렇게 그리면은 작화가 되려나. 중국어로 이행시 하겠습니다.
1분만 줘요.
안 돼, 1분 안 돼요. 안 돼요. 그럼 준비된 걸로 알고 시작하겠습니다. 훠궈로 이행시. 훠.
허거동.
<laughs> 고.
고동.
<laughs> 만두로 이행시 하겠습니다. 만.
만지지 마.
흑설탕 미끌띠로 육행시. 흑.
미친 새끼.
상하이타에 왔습니다.
으아.
저희는 용용포차에 왔습니다. 한국식이랑 좀 다른가요?
한국에서 훠궈 무한리필집 가봤잖아.
와,
거기가 진짜 훨씬 맛있는 것 같은데? 여기가
계란볶음밥.
네, 딱 보면 모르네. 그럼 인원수
후식을 시켰는데
그렇게 열심히 이렇게 해놓고 또 먹는 건 요만큼밖에 안 나와.
주걱으로 먹는 아이스크림. 민민이 씨, 인당 얼마면 상하이 다시 오나요?
네? 한 100만 원?
100만 원?
숙소비랑 이런 거 다 포함이니까 비행기랑.
비행기값 다?
저도요, 100만 원.
젊은 위.
비가 엄청 많이 와요. 한국 갈 수 있겠죠?
너무.
어제 마라탕 후기 알려주세요.
아니, 제 앞에서 어떤 중국인 여자가 걸렸는데 중국말로만 하나 듣고 영어로는 못 알아들어서 막 중국어로 뭐 가방 검사 다시 해야 된다 막 이런 느낌이었는데 여권 대한민국인 거 소름.
Okay, let's go.
도착했습니다. 지금 연착이 2시간이 돼가지고 지금 배가 너무 고파. 역시 한국 음식이 짱이라니까.
I don't ever slow up, no I don't take shit. I got no love for the fakeness. If you wanna play tough and wanna hate this, I'll always show up.
I don't ever slow up, no I don't take shit. I got no love for the fakeness. If you wanna play tough and wanna hate this, I'll always show up and make a statement. I don't ever slow up, no I don't.